오랜 기다림의 끝, 진부함에서 벗어난 특별한 가치의 완성. 르 아리아에 들어서면 차별화된 새로움이 열립니다. 시원하게 개방된 통창의 시너지로 밤하늘을 수놓는 별처럼 아름다운 낭만과 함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찬란한 물결 사이로 빛과 파동이 스며드는 듯 수중 산책하듯 여유로운 멋을 향유할 수 있게 합니다. 공간과 공간을 잇는 자연의 목소리. 프라이빗한 나만의 공간 속에서 깊고 오래된 나무가 뿜어내는 숨소리를 높은 천장이 이끌어내는 우아함의 파노라마. 웅장함과 고귀함이 묻어나는 공간. 내가 꿈꾸던 영화 속 주인공으로 만들어줍니다. 피톤치드가 곳곳에 묻어나는 공간 속 숲의 전시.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자연의 경관은 나를 완전한 휴식 속으로 데려다줍니다. 해발 칠백 미터, 하늘이 품은 빛을 끌어안는 자리와 사계절이 지닌 다채로움과 천혜 자연이 주는 풍요로움, 삶의 질을 높이는 프라이빗한 공간, 편안함을 선사하는 여유로움, 그리고 낭만을 실현하는 아름다움까지. 르 아리아는 사계절 필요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생활단지입니다. 강원도의 눈부신 설산을 담은 특별한 겨울을 내가 바라보는 만큼 넓은 시야는 넓은 세상을 만들고, 내가 꿈꾸는 만큼 이상은 우리의 현실 속에 펼쳐집니다. 가치 있는 하루, 여유가 느껴지는 삶. 그곳에 오직 서른여섯 분만을 위한 프레스티지 라이프, 르 아리아가 있습니다.